채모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따따라다 따라. 아, 얘네들도 할 게 없네. 42번 장수 수색이나 해야 되겠다. 진무는 수색 중이고 관평은 할 게 없네요. 유도를 발견했는데 유도를 굳이 등용까지 할 필요가 있나? 얘네들은 지금 계열 빼고 다 충성도가 괜찮기 때문에 한 명씩 보내놔가지고 그냥. 아니, 무관도 있어야 되는데 <laughs> 솔직히 무관 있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다. 이게 삼국지 3 같은 경우는 수송할 때 실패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문관들만 보내놓으면은 이제 지방에서 내정해가지고 얻은 뭐 금이나 뭐 군량 같은 거를 보낼 때 무력이 적은 이런 애들로 수송시키면은 기왕 생산한 거 다 뺏긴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수송용으로 이런 등이같이 성능은 별론데 그냥 무력이 좀 높아가지고 수송용 장수를 좀 보내놔야지 안전한데, 지금 무관도 <laughs> 별로 보내둘 애가 없어요. <laughs> 되게 애매하네. 그래도 문관 2명은 보내놔야 되는데 그래야지 뭔가 일을 하죠. 남해 금 한 300 들고 군량 병사가 없으니까 군량 한 1000만 보내놓고 태수는 이적. 네, 그러면은 태수가 문관이기 때문에 자동 위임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럼 이러면 이렇게 해두면은 이제 알아서 이제 금이랑 군량이랑 생산할 거예요. 나중에 보면은 좀 쌓여 있을 겁니다. 따라라라라라. 지금 보내둘 장수가 없네. 아, 여기서 강릉에서 조금 내정용 장수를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란.
지금 황충을 장군으로 할까? 하면 좋겠죠? 여기서는 진급할 수 있는 애가 없고, 여기도 마찬가지네요. 여기서 그 지방으로 보내줄 만한 애들을 조금 보내놔야 되겠어요. 그 전에 충성도 확인부터 합시다. 체중 2규 빼고는 다 괜찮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겠다. 2규 뭐 일하고 있었구나. 아이. 이렇게 해서 보내줍시다. 아니요, 3-3 도스판인데 그 장수들 능력치 패치만 했어요. 그리고 원조로 손건한테 군량을 좀 뜯어오죠. 지금 군사가 없으니까 조언을 안 해주네. 따라따라따라따. 네, 오리지널이에요. 도스판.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포상해가지고 충성도를 올려야 되는데 지금 한승은 뭐 필요 없으니까 문빙 정도나 줍시다. 황충은 훈련시키고요. 필요 없는 애들, 애매한 애들은 어떻게 할까? 문빙은 남겨놓고 나머지 애들은 다른 데로 보내죠. 뭐 지금 시킬 수가 없어요, 쟤네들한테. 아이고, 군량 없네. 아이고. 일단 서서는 유비 있는 대로 보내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장수들 중에서 지방에 좀 처박아둘 만한 애가 없어요. 다 충성도가 그지라서 참 애매하네. 보상하려고 해도 돈이 없으니까 초반부에는 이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요. 돈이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없어서. 일단 유비 있는 도시로 보내둡시다. 어차피 뭐 할 수도 없고 쟤네는.
진무한테는 그냥 수색 계속 시켜두고, 돈 안 드는 서적 이렇게 짤짤이로 충성도를 올려주고요. 양양의 병사가, 아니 군량이 모자라네요. 군량을 좀 삽시다. 정치가 높은, 아니야, 미축한테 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참. 괴량으로 한 5천만 사죠. 아, 돈도 없고 군량도 없고 뭐 할 수도 없고 이거 참 미쳐버리겠네. 일단 훈련, 돈 안 드는 훈련 보내놓고 장수 수색 미축으로 2개월 보내놓을게요. 아, 여기 왜 이렇게 <clears throat> 민주성도가 낮을까? 일단 얘라도 등용해야죠. 장수 없을 때는 얘라도 써야죠. 계열 말을 믿어도 되나? 괜찮네요. 나쁘진 않네. 유도 괜찮네요. 충성도. 이 정도면 지방에 처박아두기는 되겠다. 군량이 조금 쌓인 것 같으니까 군량 모자라는 도시에 보내둡시다. 아, 여기가 군량이 없었죠? 장비로, 아니야. 장비는 훈련하고 할 필요도 없겠네. 주창한테 책 줘서 충성도 올려놓고 주창으로 수송을 하면 되겠죠. 한 3만. 아이고 답답해. 장수 수색으로 곽준한테. 아니 기껏 일 시켜줬더니 씨. 이것들이 헬조섬 열정페이를 좀 당해봐야 되나. 봉금은 꼬박꼬박 받아가는 주제에 일은 그지같이 해. 군마 104쯤 미쳤어요? 아니 니가 준 게 뭐가 있어요? 아니 준 건 많이 있긴 한데. 일단 저장하고. 지금 문관이 많이 필요하니까 얘들 능력치를 좀 보고 문관 무관 좀 바꿉시다. 아, 지금 등이가 무관인데 등이가 태수가 되게 되면은 아마 같이 내정 쪽도 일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그래서 여기를 태수를 등이로 줍시다. 이제 그러면은 태수는 직급이 무관이든 문관이든 상관없이 태수빨이 있어가지고 아무 일이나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내정에 종사할 수 있는 장수가 3명으로 늘었죠. 여차할 때는 등이가 수송으로 하면은 그나마 덜 털릴 테니까 산적들한테 그런 부분도 이제 이득이 되고요.
유도하고 조루는 딱 봐도 정치를 해야 되겠죠? 예, 문관해야 되겠죠? 그리고 29에 있는 장수들. 부소는 문관 해야 되겠고, 28에 있는 애들이 좀 문제인데, 여공 다 쓸모없네. 그러니까 무력 그지 같을 때는 정치가 진짜 미방처럼 막 18 이러지 않는 이상 그래도 얘는 40은 되니까, 49는 되니까 쟤는 문관합시다. 이렇게 문관해주고, 유기 문관, 공지 문관, 유선 문관, 간옥 문관, 송건 문관, 한숭은 군사고, 차교 문관으로 갈까? 아니, 차교한테 태수 주면 될 것 같아요. 소비는 무관, 한호 문관, 오케이. 그리고 진무는 원래 장군감이었으니까 무관이 맞겠죠? 금선은 정치가 너무 쓰레기다. 곽주는 무관이고, 이제 여기 있는 장수들 이교 문관, 체중 문관 갑시다. 어차피 쟤는 뭘 해도 쓰레기이기 때문에 차라리 문관이 나아요. 쟤한테 군사를 줄 일은 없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채화 무관, 왕이 문관 갈까요? 예? 예, 그 무려 괜히 육전이 그지 같으니까 병사 줄 일 없을 거예요 아마 얘는. 왕이 유반도 문관 갑시다. 유반, 채훈, 황, 아니 황주 빼고 유반, 채훈, 유반, 채훈, 양령, 장윤. 유반, 채훈, 양령, 장윤. 이게 요즘 시리즈처럼 능력치를 보면서 바꿀 수 있는 시스템이었으면 참 편했을 텐데. 됐죠? 네, 충성도가 그지라서 얘네들이 이동을 <laughs> 지방에 처박아 둘 수가 없어요. 충성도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근데 문제는 지금 돈도 없다는 거죠. 일단은 수여로 포상 서서한테 아이템 손자 영법서를 줍니다. 그럼 서서의 지력이 105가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하는 서서의 조언은 100% 성공하게 됩니다. 지금 이쪽 있는 애들은 37번 손건 쪽 시상에 있는 애들은 다 충성도가 높네요. 좀 빼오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겠어. 일단은 밀정을 유장 쪽한테 보내둡시다. 충성도까지 알아야 되니까 조금 적당히 괜찮은 애로 보내야 될 것 같고. 장수 수색. 이제 서서는 제갈량급의 뭐야. 아, 젠장. 제갈량급의 이제 명중률을 자랑하기 때문에 얘가 하는 말은 이제 무조건 믿어도 돼요. 그리고 이제 원조 하던 대로 원조를 원상한테 돈 달라고 좀 해보죠. 원상, 500도 안 주네. 마등한테 500씩. 돈은 지금 다 모자랄 거예요 아마. 지금 내정에 투자하기 할 돈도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많으니까. 마등이 아마 군마를 좀 많이 갖고 있을 텐데. 아, 참. 군마는 잘 안 주나? 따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레레 딴따라라라라란 딴 딴따라따라. 왕이한테 병사를 10,000 정도 달라고 합시다. <clears throat> 4779 게이득. 부족 빨리 많이 하세요. 서서부터 채워주죠. 서서가 육전지휘, 그러니까 육상에서의 통솔력이 높기 때문에. 아, 오늘 슬슬 배고파진대. 배고파진다. 따라라라라라. 사국지요? 네, 만들어주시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따라 따따라 따라따라. 아, 이제 나머지 3명 중에 누구한테 채워줄까? 이렇게 이제 병사들을 삥을 뜯어왔는데 줄 사람이 4명 있잖아요. 다 충성도가 간당 고만고만 해가지고 언제 배반할지 모르는 애들이란 말이지.
등용이라고 아마 원래 저도 지금은 기억이 아리까리한데 그 형주 사군에 있던 장사나 막 무릉이나 이런 데 있던 세력의 장수들 아니었으면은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드레님 금요일에 업데이트 하시는구나. 예. 업이 이제 비읍시읍 받침이 아닌 비읍시읍 받침인 그 없는 업데이트가 아니라 진짜 뭐가 있는 업데이트가 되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뭔 소리야. <laughs> 죄송해요. 뻘소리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채모가 충성도가 그지라 가지고 언제 해봐야 할지 모른단 말이죠. 근데 더 병사 받아봤자 되게 간당간당 하겠다. 할 거 없으니까 밀정을 보내놨죠. 돈도 없으니까 지금 개발도 못하고 진짜 할 거 아무것도 없네. 위연? 오케이. 위연이 나왔죠? 아, 그러고 보니까 이 미발견 장수를 확인을 못했네. 이제 다 나온 거, 30에 <clears throat> 제가 계양이구나. 지능, 조범, 포룡이 있네요. 등용하러 가야지. 위연, 설득, 몸빙. 몇 번 하다 보면 될 거예요. 설득, 관우, 오케이. 일단 무관으로 갑시다. 장수 수색. 따라란, 딴따라라, 라라라라, 따라, 라라라. 유선, 간홍, 송건까지 이제 지방으로 보내두면 되겠네. 얘네들을 이제 지방에 처박아 놓고 이제 내정 일이나 하라고 이제 시키면 되고요. 예, 조운은 진짜 개사기 캐죠. 이게 사실 기존 삼국지 3 원판에서는 능력치가 더 좋았는데 이게 너프가 된 거예요, 사실은. 지력이랑 정치가 더 좋았어요. 육전 수치는 이제 이 제가 능력치 패치를 하면서 육전 수치는 조금 올라간 건데 지력이랑 정치는 좀 떨어진 거죠. 아, 정모는 남자들끼리만 할 거예요. 즐거운 시간 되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따라라 따따라라. 아, 지금 미방한테 병사가 있는데, 미방이 참 능력치가 그진데 충성도가 다른 애들이 다 아주 그냥 시방이라 가지고 줄 수밖에 없단 말이죠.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아, 나 지금 배고파가지고 지금 당 떨어져서, 아, 손이 떨리네. 네, 여기서 대충 이제, 배고파가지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해요. 좀 더 오래 하고 싶었는데, 네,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오늘 되게 많이 봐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카라스님, 비제이지레님, 베어내기님, 불죽발님, 반드로님, 성지순례님, 그레이스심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방종할게요. 지금, <laughs> 죄송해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밥 먹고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확정은 아니고 일단 여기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아우, 배고프다.